아니, 라프라스 이거 겁나 좋아. 날카로운 눈 특성은 좀 쓰레기인데 겁나 좋은데? 라프라스 한번 주력으로 키워볼까요? 아니, 막말로 갸라도스보다, 잠깐만, 갸라도스 능력치 왜 이래? 걔 쉽쓰레기였잖아. 갸라도스 버려. 야, 갸라도스 버려. 쉽쓰레기잖아. 좋아, 릴링 빨리 진화시키고. 자, 칠색점오 봅시다. 명랑. 우와, 공격력 뭐야? 이걸 못 잡을 뻔한 거 아니야? 이걸 못 잡을 뻔한 거 아니야? 겁나 좋구만. 좋아. <laughs> 야, 칠색조 개꿀이에요. 칠색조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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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이에요. 좋았어. 학장 주고 라프라스 좀 주력으로 좀 키우겠습니다. 좋아. 칠색조 뒤에 따라다니는 거 봐라. 개꿀이구만. 아, 기술 머신 좀 써놓자. 이것도 나중에 또 기술 머신 금지 나올 수 있어. 풀배기가 위력 90이지. 근데 지금 벌레 기술은 있단 말이야. 잠깐만. 그럼 괴력이 지금 위력이 뭐야? 75? 별로다. 포고. 포고 괜찮은데? 포고 배우자. 뭐야, 못 배워? 그러면
이것이 모습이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성불 배우자. 성불.
큰 그림으로 이번에 에이스를 방출시키고 다음 방송 때 시간을 걸리게 해야 되나?
그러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왜 하필 칠색조만 못 배우는 거야, 성불?
미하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또 그렇게 좋아하다가 아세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으니 조심하라규.
아씨. 아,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쉿? 쉿? 왜 쉿이야? 뭐야, 또 뭐 있어? 우드해머. 오, 야습 좋아. 설마 야습은 배우겠지? 아, 뭐 이렇게 못 배우는 게 많아. 아, 나 진짜, 씨. 아, 그냥 쉿한 거야? 응, 안 속아. 잠깐만. 아, 최고 레벨 사용 금지. 와, 큰일 날 뻔했다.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참, 또, 이거 참, 속을 수가 없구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제? 사파리존 게이트 아니고 무궁시티. 연도마을로 한번 가보자. 아, 우리 착한 모들이 굉장히 많구만. 곧장 북쪽. 잠깐만 다시 말해봐. 석영고원 27번 도로를 빠져서 26번 도로 들어가서 곧장 북쪽. 오케이. 27번 도로가 어디야? 이쪽으로 가는 건가? 켄타로스 개꿀? 좋아. 어이! 너는 지금 관동지방으로 첫 발을 내딛었다. 정말이야? 정말 첫 발을 내디딘 거야? 오, 진짜네? 오, 정말이야! 오, 신기해! 이야! 드디어 첫 발을 내딛었다. 좋아. 드디어 첫 발을 내딛었어. 여긴 뭐야? 왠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뭐야, 폭포르기가 없어 지금? 배우면 되지. 지라치 배워! 아니야, 지라치는 안 돼. 라프라스 너가 배워! 거품 버려. 올라가자. 미꾸리 버려.
버려! 와따, 진짜 더럽게 더럽게 많이 나오네. 잠시만요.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늘 4,000원 깨나요?
오늘요? 네, 4,000원 깨야죠. 근데 뭐 우리에게 갓색조가 있어가지고 이거 되겠습니까? 칠색조가 너무너무 강한걸? 이젠 복권 좀 긁어야지. 풀배기? 이거 옥토가 너무 세가지고 이거 뭐 게임이 안 된다. 뭐야, 피오네? 거람. 풀배기. 그렇지. 할머니. 오? 모래바람? 난 또 치료해주는 줄 알았네. 파이숭이다. 어? 포획금지 있나요 지금? 아, 이런 젠장. 아, 이거 복권인데. 아, 챗. 아, 이런 젠장. 올라갈라 그랬는데. 풀배기? 고람. 야, 근데 경험치 진짜 더럽게 안 준다. 지금! 지금! 안 와. 찻! 좋았어. 아라리도 뭐 이거는 뭐 그냥 자, 계란 터트려 줍시다. 역시 계란은 터트려야 제맛이지. 노른자 톡톡. 구독 감사합니다. 파도 타기, 공중날기, 풀배기, 풀배기. 좋았어. 좋아. 역해니까 전화번호 준다. 드디어 26번 도로 왔다. 이대로 북쪽으로 쭉 가라 그랬지? 북쪽으로 쭉 올라갑시다. 좋았어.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친구들 구독 감사해요. 좋은 구독이다.
왠지 치료해줄 것 같다. 아, 그럴 줄 알았어? 잠깐만, 바위 깨기 얻어야 진행된다고? 여러분들 싫어해요? 바위 깨기 있어야지 진행돼요? 큰일 났네. 오케이. 이쪽인가? 이쪽 아니고. 바위 깨기 어디서 얻어? 아, 이런 젠장. 아, 이러다가 최고렙 사용 금지 나오면은, 지금 최고렙 사용 금지구나.
이레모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좋아, 리자드.
첫 별풍.
좋았어. 아이고, 이레모님 팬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팬가입 정말 감사해요. 다른 애들도 레벨업을 시켜야 돼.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라시로 가자. 이러다가 3마리 최종 진화되면 잣대는데 이거.
코즈모 있는 곳 우측에 똥땡이한테 말 걸면 줌.
아! 아, 리자드, 자, 점토돌이 뭐야? 아, 진화금지! 와, 시청자들 얘기 안 해주는 거 봐봐. 소름 돋았잖아. 와, 이거 왜 얘기 안 해줬어요? 텍스처 2. 개 같은 거. 전화번호 안 줘? 아재가 스스로 해야지. 그건 맞지. 스탯은 나쁘지 않은데 체력이 81이야. 에이, 점토돌이 포기다. 아니, 리자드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되는 거야? 델캐티 뒤져. 킹크랩 되죠. 지라치로 교체해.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코즈모 있던 곳 오른쪽에 똥땡이한테 말 걸면 바위 깨기 저요 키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그거 등록 좀 하고. 승부고치기. 오, 좋아. 잠꼬대 버려. 좋아. 라프라스 이제 1군이 되어가고 있군. 좋아. 좋아. 릴링도 지나가자. 릴링 진화가자. 아, 잠깐만. 진화 금지잖아. 아씨.
아, 진화금지. 최고 레벨 아니에요. 최고 레벨 45레벨입니다. 이게 뭐죠? 일단 취소인데, 저 방 뭐였지? 오케이. 역해니까 전화번호 준다. 은빛산. 챔로. 아, 일단은, 아니, 여기 힘들게 왔는데, 이거 바위 깨기 있어야 진행이 된대. 시청자분들 맞아요? 바위 깨기 꼭 있어야 돼요? 아, 이게 뭔 개삽질이야. 되네. 다행이다. 자, 그러면 꼬지모가 있던 곳이 이쪽이지. 도라지 시티로 해서 가자. 자, 포켓센 회복 금지 없지? 좋았어. 나머진 다 있어. 걱정하지 마. 좋았어. 얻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 오, 위력 100! 개꿀. 개꿀띠. 일단 릴링 너 배우고 있어. 도검니 버려. 됐다. 다시 돌아가자. 아, 이거 근데 레벨 충분하겠지? 자, 챔피언 로드 갑시다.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라디오 카드 도어 구가자 기억기억.
라디오 카드 좀 이따 얻을게요. 일단 빨리 진행부터 하자. 폴리곤 제트. 도망가도 되지? 오케이, 다행이다. 나인테일? 아, 레벨 올리면서 가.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그거 좀 사올걸. 실수했다.
아, 저거 좀 사올 걸 그랬어. 도망칠 수 없다고? 잡아 그럼. 나이스. 찻. 좋아. 또 최고 레벨 됐으니까 또 바꿔주자. 여기는 그냥 라프라스로 경험치 먹으면서 갈게요. <gasps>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한 대 맞았을 뿐인데 뒤질 뻔했잖아. 좋았어. 이거 아닌 것 같고. 저 미는 거 아닌 것 같죠? 아, 저 포획금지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 <laughs> 얼몽 한 방? 개꿀? 얼몽 한 방? 이 아니네. 좋아요. 지금 내가 길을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좋았어. 여기서 라프라스 40렙까지 찍는 게 나의 목표다. 나나 열매 이런 젠장. 지금 내가 길을 제대로, 어! 탈출구다. 좋았어. 헤롬이 꺼져. 열혈컷이요? 2350개인가? 아씨, 저기 출구가 있는데. 아, 못 잡았다. 좋았어. 과연 어디로 빠져야 될 것인가? 위냐 아래냐 그것이 문제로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아래로 가겠습니다. 이런 젠장할. 오케이! 이곳이 정답이었다.
승부 고치기. 뭐야, 여기 정답이 아니었어?
MVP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네, 한번 도와드리리다. 대신 박스에 처박아둔 고래왕자 긁어줘요.
오케이, 오케이. 고래왕자 글자. 그거 인정. 자, 돌릴게요. 짠! 최고 레벨 사용금지, 진화금지, 포켓몬 센터 회복금지. 더 최악인데? 아니, 더 최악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진화금지 개같네, 진짜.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들어와. 레벨 36? 아유. 으이그, 쉽다, 쉬워. 라이벌이라는 녀석이. 선모. 한번 더. 좋아, 릴링으로 가자. 어? 번개가 왜 이렇게 잘 맞는 거야? 냉동빔. 와! 쟤 번개 술사야 뭐야? 번개를 왜 이렇게 잘 써? 내려봐. 도구 쓰면 되잖아. 포켓생은 회복 금지니까 도구를 써. 일단 옥토 체력 회복하고, 그 다음 깨워. 오케이, 라프라스 깨우고. 이러면 되잖아. 와! 한방 실화야? 괜찮아, 얼몽이 있다. <laughs> 안돼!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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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취! 선취 실패 실화야? 아, 나이씨. 기조 어딨어? 빨리 회복시켜. 라프라스 회복시키고. <gasps> 뒤진 거 실화야? 야, 여기까지 왔는데 죽는 거 말이 안 된다. 제발 이러지 마. 좋아, 셰비퍼가 마지막이야. 그렇지. 바로 이거야. 쉽다 쉬워.
바다형은 직업이 뭐예요? 포켓몬 트레이너입니다. 경험치 594 뭐냐? 3stack이지? 오케이, 오케이. 진화금지 지우라고? 지워도 돼요? 내 맘대로 지우면 또 욕먹잖아. 아, 회복금지잖아. 잠깐만. 아니, 이거 회복금지. 아이, 개같네. 아이. 아, 지금 PP는 확실한가? 아니, 하필이면 사천왕전에 저거 뭐야. 포켓센 금지가 나오냐? 오, MVP! 목숨을 다해 충성을 바치겠다.
MVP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내가 리그 때문에 한 번 더 봐드림.
좋았어. 바로 그거야. 그래, 이렇게, 어? 자, 지금 잠시만요.